자율주행차 시장은 이천삼십오 년에 일조 천오백이십억 달러 규모로 폭발적인 성장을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가운데 애플 등 주요 아이티 기업들까지 속속 이 시장의 진입을 가속하고 있습니다. 삼성 역시 자율주행차 관련 부품 확대에 나서면서 글로벌 일 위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자율주행칩과 카메라에 이어 이번엔 엘이디까지 테슬라에 공급한다는 소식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삼성전자와 전기차 대표 기업인 미국 테슬라와의 협력이 강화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십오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개발한 스마트 헤드램프용 발광 다이오드가 테슬라 전기차에 탑재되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 엘이디는 모듈화 후 독일 자동차 부품업체인 헬라를 통해 테슬라 전기차에 최종 적용될 계획이며 헤드램프는 이미 양산에 돌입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어 조만간 실제 제품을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삼성과 테슬라의 협력 사례는 점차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 자율주행칩은 삼성전자 파운드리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이천십구 년 에프에스디 칩을 선보이면서 삼성이 칩을 만들고 있다는 내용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테슬라 에프에스디 칩은 삼성 오스틴 파운드리 팹에서 양산 중입니다. 또 삼성전기는 테슬라에 카메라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출시된 테슬라의 보급형 전기차 모델 쓰리부터 삼성전기가 만든 카메라 모듈이 탑재되었습니다. 글로벌 일 위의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는 전기차 및 자율주행차를 구현하는 데 필요한 전자부품을 찾으면서 삼성과의 접점이 생기기 시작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최대 메모리 반도체 업체인 동시에 반도체 설계부터 제조까지 가능한 파운드리 업체이기 때문에 테슬라 입장에서는 토탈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곳으로 삼성이 제격입니다. 삼성 역시 자동차의 전장화 추세에 따라 차량용 반도체나 부품 사업을 강화하면서 테슬라를 주요 고객사로 확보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양사의 거래 금액은 구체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만일 삼성이 세계 일 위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디램이나 낸드 플래시를 포함할 경우 테슬라와 거래 품목은 더 늘어날 전망이며 양사의 협력 대상 범위는 지속 확대될 전망입니다. 한편 테슬라는 차기 자율주행차 칩도 삼성전자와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자율주행을 위한 차량용 반도체도 초미세 공정에 대한 수요 증가가 예상되고 있어 이에 테슬라도 십 나노미터 미만 초미세 반도체 설계 및 생산을 위해 삼성전자와 협력할 것이란 분석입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테슬라가 삼성과의 협력 강화를 위해 오스틴 팹 증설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은 테슬라와의 협력으로 관련 분야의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이상 삼성 테슬라 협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누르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